앉으세요. 부회장님.
하늘이 소파를 가리켰습니다. 헤라는 소파에 앉으면서 주변을 살폈습니다. 불안한 듯 창문 쪽도 쳐다봤습니다.
고마워요. 제 사무실에는 아무래도 듣는 귀가 많은 것 같아서.
듣는 귀요?
헤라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가 뭘 하려고만 하면 진태석 회장이 먼저 움직여요. 이런 우연이 쌓이다 보니까 이젠 확신이 생겨요. 내 사무실에는 진태석이 도청 장치를 설치했을 거야.
하늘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건양그룹 내부 권력 다툼이 이렇게까지 심각한 줄은 몰랐습니다.
저를 찾아오신 이유는 정원 씨입니까?
헤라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맞아요. 아마 수아는 내가 기범 씨를 죽였다고 생각할 거예요.
헤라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하늘은 잠시 망설이다가 물었습니다.
제가 오해를 풀어주길 바라십니까?
헤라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 그걸 믿게 해줘요.
하늘의 눈이 커졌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를 원망하게 놔두란 말씀인가요?
헤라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우리 수아 더 단단하고 강해져야 해.
헤라는 떨리는 손으로 눈물을 닦았습니다.
처음부터 엄마 같은 건 없었다고 생각해야 돼. 그래야 진태석의 마수에서 벗어나 살아남을 수 있어요.
헤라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늘은 헤라의 진심을 느꼈습니다. 이 여자는 정말로 딸을 지키고 싶어 하고 있었습니다. 설령 그 방법이 딸에게 미움받는 것이라 해도 말입니다.